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티 분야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사십 대 중반의 박근영이라고 합니다. 그 직업 특성상 어떤 시스템이나 플랫폼을 사용할 때 이 구조와 보안, 운영 방식 등을 좀 꼼꼼히 따져보는 편이에요. 그 누리티켓도 처음 접했을 때 단순한 수익 모델이라기보다는 시스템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영되는지가 가장 궁금했었고요. 실제로 공식 홈페이지와 고객센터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제 수익 구조와 프로세스를 분석해 본 결과 어, 기술적으로 꽤 탄탄하다는 판단이 들었었어요. 그 상품권 매입하고 재판매를 기반으로 한 구조가 투명하고 단순해서 신뢰가 갔었고, 그 실제로 이용해 보니까 어, 수익이 매일 정확히 들어오는 걸 보며 확신이 생겼었어요. 특히 앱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고 데이터 처리 속도도 안정적이라서 사용하면서 불편함 느낀 게뭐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저는 지금까지 누리티켓을 한 삼 개월 정도 사용 중이거든요. 그 단 한 번도 수익 지급이 늦어진 적이 없었고 사용자의 아- 자산을 좀 안전하게 관리한다는 점에서 아, 예. <laughs> 아이티 전문가로서도 충분히 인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주변 지인들한테도 자신 있게 추천하고 있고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생각입니다.